안녕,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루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로 건축을 할 건데, 오늘 지을 거는 마법사가 살 것 같은 집을 건축을 해볼 거예요. 이분 옷도 보면 이렇게 약간 마법사 같죠? 그러면 한번 같이 지어보도록 해요. 여기에 약간 역동적으로 성문을 만들면 예쁠 것 같죠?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더 마법사스러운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성문을 그럼 약간 삐뚤어하게 지어주도록 할게요. 얼추 틀을 다 잡았는데 이제 외관에 음, 조금 더 건축물이 완성도 있어 보이게 어, 석영 계단이나 반블럭으로 외관을 꾸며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얼추 외관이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내부를 꾸며보도록 할게요. 일단 바닥은 음... 약간 밝은 나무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외관이 밝은 거니까 안도 약간 밝은 바닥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죠? 아이고, 목이 쉬었다. <laughs> 아침이라 그런가? 지금 약간 목이 잠겼네요. 음, 음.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층을 올려야 될까? 이 층, 음... 일단 안에서 여기가 보기 싫으니까 마감을 해줄게요. 올라갈 땐 사다리를 써서 올라가는 걸로. <laughs> 불편하겠다. 어쩔 수 없지. 공간 활용. 음. 음... 욕실문은 뭘로 만드는 게 좋을까?
오케이. 여기는 화장실로 만들어줄게요. 됐다! 욕실을 완성했습니다. 그럼 바로 다른 곳을 완성하러 가볼게요. 여기는, 여기는 부엌으로 만들어 줄게요. 꽤 괜찮을 것 같아. 나 혼자 있을 집이니까 의자가 하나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침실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침실이 완성됐습니다. 어, 인형 하나 놔줄까? 그렇지. 토끼. 됐어, 됐어, 됐어. 침실도 만들어줬고, 이제 거실 만들어줄게요. 여기다가.
네, 소파도 만들어주신다. 음, 약간 여기에 이런 칸막이를 둬도 괜찮을 것 같죠? 신발장. 네, 이렇게 일 층 생활 공간이 완성이 됐습니다. 예쁘죠? 그다음엔 마법 연구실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마법 연구실이라. 네, 이렇게 아, 좀 썰렁하긴 하지만 어, 이렇게 완성해 주도록 할게요. 나중에 더 추가하면 되니까. 음, 좋은 모드가 있으면 그걸 가져와서 더 꾸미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꾸밀 수 있는 건 이게 최선인 것 같으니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오늘 어, 마법사 집 짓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어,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아, 그러면 여기까지 이상 요루루였습니다. 안녕. 어?